네, 여기 단둥입니다. 아, 수양버들도 있고, 아유, 좋습니다. 아, 여기 지금 압록강입니다. 압록강. 유속이 유럽의 그 빙하 거기보다도 더 빠른 것 같아요. 유속이. 압록강. 이러니 작년에 2024년에 폭우가 왔을 때 많이 죽었겠어. 이렇게 빠른 유속에 이게 하는 거면은 여기 뻐꾸기 소리도 들려요. 뻐꾸기 소리도 들리고, 야, 이 압록강이 이게 이쪽이 압록강 하나 있고 저쪽이 위화도입니다. 위화도. 자, 아, 저쪽이 북한이에요. 북한. 예, 북한이고 아침 일찍부터 북한 우리 주민들이 나와서 일을 하고 포크레인도 있고 트럭도 있고 그래요. 저기에 떠 있는 건 제가 보기엔 우리 김 실장도 그러고 감시선 같아요. 감시선. 혹시 넘어오면은 막으려고. 아우, 사람들 그냥 떠 있는 거 봐. 또 서서 일하는 거 봐봐. 바글바글해. 예. 그래서 여러분들 압록강 보고 있습니다. 강도 넓고 유속이 엄청나. 강이 넓고, 그리고 여기 단둥에는 200만 명이 산대요. 제가 30년 전에 왔을 때의 중국하고 여기 지금 압록강변의 중국하고는 완전히 달라요. 건물들도 기가 막히고 길도 정말 잘 해놨어요. 옛날에 그 2차선의 길이 아니고 뭐 4차선, 8차선 중국이 변하긴 변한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지금 헝다가 무너지는 바람에 지금 중국 부동산이 무너져 갖고 심양하고 장춘은 도시인데도 사람이 없더라고요. 그런데 여기만 와도 사람들이 바글바글 하더라고요. 그 다음에 봉산이라는 조그만 도시에 갔는데도 거기도 사람이 바글바글하고, 그 봉산은 방문진이라고 우리 최양업 신부님이나 김대건 신부님이 조선에서 온 김프란치스코나 또 정하상 성인이나 유진길이나 거기까지 와서 접속을 했던 데를 우리가 방문을 했어요. 아, 그리고 제가 미쳤나 봐요. 그 심양에서 최양업 신부님이 김대건 신부님이 1944년에 부제품 받았는데 100년 뒤로 <laughs> 뺍니다. 1844년에 부제품을 받으시죠. 아마 거기 공산당원들이 감시하고 공안들이 그런다고 제가 막 이렇게 둘레서 몰래 한다고 연도수를 잘못했습니다. 원숭이도 저기 나무에서 떨어질 때가 있다고 내가 연도수 하나만은 기가 막히게 잘 외우는 사람 중에 하나인데, 그래서 귀엽게 봐주세요. 그리고 하여튼 이렇게 있으면은 막 내가 떠내려가는 것 같아요. 유속이 엄청나.
북쪽으로는 나무가 없고 여기는 중국입니다. 중국. 여러분들 지금 보시는 데는 중국입니다. 제가 8층 호텔 여기서 제일 높은 데서 머물렀었는데 <clears throat> 계속 위화도가 보였어. 위화도가 보였는데, 아, 내가 뭐 잠을 어젠 좀 피곤해서 10시부터 잤다가 한 12시에 깨갖고 계속 위화도를 봤는데 밤새 불이 켜져 있는 거야. 처음에는 사람들이 생활을 하는 줄 알고 어우, 북한이 러시아한테 지원을 석유 지원도 받고 이래갖고 잘 사는가 보다 그랬더니 모든 집이 똑같이 새벽 4시까지 불이 켜져 있더라고. 예, 보여주기 위한 그런 것 같아요. 아직도 그 민주주의하고 공산주의하고 다른 점이 그거예요. 민주주의는 다양한 색깔을 인정해 주는데 공산주의는 한 가지 색깔만 하는 그런 것 같아요. 오늘은 이제 저희가 차쿠를 갑니다. 차쿠는 최양업 신부님이 부제품을 받고 한 7개월 정도 사목을 했던데 아이들한테 교리도 가르치고 판공성사도 주고 성체도 영해주고 미사도 봉헌했던 차쿠 이태종 신부님 만나러 갑니다. 아, 우리 제가 이렇게 하면서 저는 너무 은혜로웠어요. 너무 감동받았고, 아, 그래서 역시 현장에 가서 발자취를 따라가야 돼. 그래야지 신앙심도 생기고 최양업 신부님하고 호흡도 할 수 있고 김대건 신부님하고도 호흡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참으로 은혜로운 희망의 순례입니다. 아, 지금 원주교구, 춘천교구, 대전교구, 수원교구, 서울교구 교우들이 희망의 순례 한 번 갈 때 이제 관광버스 24대, 순례버스 24대 정도가 지금 하고 있다 그래요. 우리 성필립보 생태마을에서 그 차량도 다 지원해주고 있는데 더 많이 늘어났으면 좋겠어요. 더 많아도 30대도 저희들이 지원해 줄 수 있습니다. 저는 하느님 나라를 위해서, 우리 한국 천주교를 위해서, 우리 교우들의 영혼의 성숙을 위해서 이 조그만 몸으로 할 수 있는 한 최선을 다하고 싶고, 정말 우리 다볼사이버 교우들 너무너무 사랑하고 감사하고 그렇습니다. 아, 요즘 제가 제 4.3에 대한 이제 이 작별하지 않는다를 어제 다 읽었어요. 차 안에서 다 읽었어요. 순례하면서 관광 중국도 보고 책도 읽고 정말로 마지막에 눈물이 너무너무 나서 읽다가 한 5분 정도 마음을 추스렸어요. 제가 이 4.3 우리 희생자들을 위한 기도, 4.3 희생자들을 위한 기억, 이것도 정말로 많이 노력을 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하고 우리 다볼교우들 오늘도 이 차쿠는 공안이 따라다닙니다. 그래서 그걸 뭐라 쇼츠로 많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오늘도 순례, 희망의 순례를 떠납니다. 사랑합니다.
네. 기분 up이야? 좋아. 예. 어우, 댓글을 많이 올렸나 봐.
네, 많이 올렸어요.
<laughs> 지금 몇 분이야?
330명.
몇 분이야 지금?
41분이요?
아, 41분 조금 시간이 되네.
네, 시간이 있습니다.
새들도 많고, 호텔도 이렇게 잘 지어놨어. 사랑, 은혜로운 아침이지. 이게 옛날 호텔이었던 것 같아. 그리고 이거 새로 진 거야. 그러니까 참 중국이 너무너무, 예.
북한을 이렇게 가까이서 바라본다는 게 참 신기해요.
아, 그래? 나는 북한을 가까이 바라볼 기회가 참 많았어. 예. 그러니까 마음이, 예. 아, 맞아. 청도, 2007년 청도하고 지금 청도하고 하늘과 땅 차이지. 아, 내 얼굴 보니까, 예. 이거 봐. 유속이 이렇게 빨라. 유속을 봐봐. 이게, 어우, 완전히, 나 이렇게 빠른 강은 처음 봤어. 폭포 아니고 난 다음에는.
평창강보다 훨씬 빠른데.
아유, 평창강은 그 유속도 아니지. 예.
아, 신부님 평창강 그 비 와가지고 불었을 때.
맞아.
그 정도네요.
엄청 왔을 때 그거야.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야, 이제 저기 북한을 가야 돼. 북한을 가서 나무를 심어야 돼. 애심이 <laughs> 지금 순례 같이 온 것 같은데? 아, 여기 북한 식당, 저 고려 식당 한국 사람들 안 받아요. 가서 먹으면 맛있는데. 아, 오늘 이제 한국은 그거를 하지? 뭐, 사전 투표하지?
사전투표, 사전투표. 예.
아, 여러분들 투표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불경을 들어도 돼? 들어도 되지. 네, 아주 기가 막힙니다. 근데 지금, 아, 요거까지만 얘기를 해야 되겠다. 미사를 봉헌할 수가 없어요. 성호를 글 수도 없어요. 지금까지는. 찬양할 수도 없어요. 그래서 우리끼리 하느님 얘기해도, 최양업 신부님 얘기해도, 김대건 신부님 얘기해도 조용조용히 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박해 시대 때 우리 순교자들이 얼마나 그 신앙을 지키려고 마음을 졸이는지, 아, 그 느낌을, 박해 시대의 느낌이 좀 있었어요.
아, 내가 빨리 지금 그 내 입장을 빨리 가서 밝혀야 돼 갖고 오늘은 이제 제가 하루 종일 자료 조사하고 제 입장을 밝힐 겁니다. 한국에 가갖고 바로 찍어갖고 제가 왜 안 되는 사람은 안 되고 돼야 되는 사람은 돼야 되는지 이야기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노인선 사전투표 1등으로 하고 왔구나. 잘했어. 수고했어. 그렇지. 아, 이게 실시간으로 하면 여러분들 진짜 좋은데, 아, 좀 안타까우네. 근데 버스 안에서는 할 수도 있을 것 같은 생각.
버스 안은 괜찮을 것 같아요.
버스 안에서 한번 할 수 있으면은 오늘 실시간 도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정치 얘기만 안 하면 돼요. 이게 사실은 다 미국은 이게 지금, 미국이 아니라 중국은 이게 다 걸러지고 있어요. AI로. 이것도.
예, 다 보고 있다고.
예, 다 보고 있어요. 그래서 정치 얘기는 안 합니다. 여기서는. 그래. 이제 진짜 얼굴, 오리지널 얼굴. 네. 예. 자, 또 보도록 합시다. 네. 사랑합니다, 여러분들. 정말로 우리 다볼교우들 너무너무 사랑합니다. 예, 이걸 다 보여주고 싶은데 그게 안 되는 게 좀 안타깝기는 해요. 예. 여기가 사랑한다게 아니라 이거는, 어우, 이게 그 무슨 현상이라 그러지? 내가 막 그 가는, 그 뭐 무슨 현상이라냐? 그런 느낌이 들어. 이게 지금 가는 거야. 지금 배로 이 느낌이 이렇게. 무슨 현상이라고 그러는데? <laughs> 자, 내년에도 아마 이거 할지도 몰라요. 할 가능성이 많아요. 내가 너무 은혜 받아갖고 신앙심이 생겨. 그냥 이거 봐. 아우, 새소리도 좋고, 아유, 뻐꾸기 소리도 아유, 참 좋아. 음식도 맛있더라고. 난 중국 음식도 참 좋아해. 아, 남부월, 한라산, 아, 제주도 청국장 많이 사서 드시기 바랍니다. <clears throat>